안녕하세요 여러분, 금융투자협회입니다. 영상으로 쉽게 배우는 금융투자 영상 그 첫 번째, 여러분이 주식 거래를 하실 때 반드시 보셔야 하는 중요한 약관, 깨알 같은 많은 내용과 용어, 어렵고 귀찮다는 이유로 그냥 지나쳐 버리시진 않으셨나요? 지금부터 매매거래 계좌 설정 약관에 대해 알아야 할 게 무엇인지 영상으로 쉽게 설명해 드리겠습니다. 자, 그럼 스마트 투자자로 Let's go! 제일 조는 매매거래 계좌로 투자할 수 있는 대상에 대해 알려드리고 있습니다. 여러분의 매매거래 계좌에서 코스피, 코스닥, 코넥스, 케이오티씨 시장에서 거래되는 주식과 이엘더블유, 이티에프, 이티엔에 투자할 수 있습니다. 단, 케이오티씨 이외의 비상장 주식은 이 약관의 적용을 받지 않는다는 점 꼭 기억하세요. 매매거래의 위탁 방법은 지점을 방문하거나 전화, 에이치티에스, 엠티에스 등으로 할 수 있습니다. 보통은 에이치티에스, 엠티에스로 이루어지고 있죠. 이때 공동인증서나 생체인증 등 고객 본인 확인 과정이 꼭 필요하다는 점 잊지 마세요. 위탁 증거금? 그게 뭘까요? 쉽게 예를 들어 드릴게요. 땡땡전자 한 주가 구만 원이라고 가정하고 서른 주 산다면 이백칠십만 원이 필요하겠죠? 하지만 증거금, 즉 주식 매매에 필요한 금액 중 미리 예탁해야 하는 최소한의 보증금만 갖고 있으면 매수할 수 있다는 사실 알고 계셨나요? 아, 당연히 위탁 증거금으로 주식을 매수했을 경우 부족금액인 미수금 이백십육만 원을 삼 거래일 이내에 납부하셔야 합니다. 여기서 잠깐! 십 조 결제 불이행 등에 대한 처리를 먼저 살펴볼게요. 앞서 말씀드린 위탁증거금 납부의 예시와 같이 미수거래를 하고 삼 거래일 내에 미수금을 납부하지 않은 경우 반대 매매가 진행됩니다. 반대 매매는 전일 종가를 기준으로 통상 팔십 퍼센트 내외의 가격으로 수량을 산정하기 때문에 예상보다 더 많이 처분되어 손실이 상당히 커질 수 있고 연체료까지 부담하게 되니 각별히 신경을 써야 합니다. 반대 매매 발생 시에는 비대면 계좌로 가입한 투자자에 대해서도 영업점 수수료가 적용되는 경우가 흔합니다. 이런 반대매매 위험을 방지하기 위해 초보 투자자들은 증거금률 백 퍼센트로 주식을 매수하는 것을 권장드립니다. 다시 돌아와서 사 조와 오 조는 기본 예탁금 납부에 관한 조항입니다. 이엘더블유, 레버리지 이티엔, 레버리지 이티에프를 거래하기 위해서는 계좌에 기본 예탁금이 필요합니다.
지금 보시는 표는 한국거래소 업무 규정상의 예시이며 투자자별 적용 단계, 단계별 적용 금액과 기간 등 세부 사항은 증권사별로 상이하니 사전에 꼼꼼히 확인하시는 게 좋겠죠? 제육 조 수탁의 거부부터 시작해볼까요? 수탁을 거부한다는 것은 쉽게 말해 투자자의 주문을 증권사가 거절하는 것을 의미합니다. 거래소의 유가증권시장 업무 규정, 코스닥 시장 업무 규정 또는 코넥스 시장 업무 규정을 위반한 공매도 주문은 거부될 수 있습니다. 또한 미수금이 발생했을 때에는 새로운 매매 주문이나 자금 인출이 제한될 수 있습니다. 예탁금 액수에 따라 고객은 증권사로부터 이용료를 받을 수 있다는 것도 잊지 마세요. 자세한 사항은 증권사 홈페이지 등에서 확인하실 수 있습니다. 예탁금 이용료 지급 기준이 변경되면 증권사는 월간 매매 내역 등을 고객에게 통지할 때 함께 안내드리고 있습니다. 특히 고객에게 불리하게 변경될 때에는 이메일이나 문자 메시지로 사전에 안내받는 서비스를 별도로 신청할 수도 있어요. 투자자가 주식을 사도 실물 증권을 댁으로 배송해드리는 게 아닌 건 잘 알고 계시죠? 매수한 주식은 증권사를 통해 예탁결제원에 전자적으로 등록되어 안전하게 관리됩니다. 투자자는 배당금, 주식 배당, 신주 인수권, 전환 청구권 등 증권에 대한 권리도 당연히 행사할 수 있습니다. 이때 보유한 주식에서 배당금이 발생할 경우 배당소득세가 원천징수됩니다. 주식 배당 시에도 배당소득세가 발생하는데 증권사별로 상이할 수 있으나 일반적으로 해당 원천징수가 예수금에서 징수됩니다. 부족한 경우 대여 처리될 수 있으니 이를 감안하시어 계좌에 현금을 미리 넣어두시기 바랍니다. 증권사는 금융투자 상품의 매매가 체결된 경우에는 반드시 매매 명세를 투자자에게 통지해 주어야 합니다. 매매 명세는 에이치티에스, 엠티에스 등으로 직접 확인할 수 있으며 사전 협의를 통해 서류, 전화, 이메일 등으로 통지받으실 수 있습니다. 지난 시간에 이어 제십오 조 위탁 수수료부터 시작해볼까요? 증권을 매수하거나 매도하게 되면 수수료와 세금이 발생합니다. 영업점 방문이나 전화를 통해 주문을 하는 것보다 에이치티에스나 엠티에스를 이용해서 주문하는 것이 수수료가 더 저렴합니다. 금융투자협회 전자공시 서비스에서 증권사별 수수료를 한눈에 비교할 수 있으니 참고하세요.
증권사는 고객 계좌의 잔액과 잔량이 영이 된 날로부터 육 개월이 지난 경우 또는 고객이 계좌 폐쇄를 요청한 경우에는 해당 계좌를 폐쇄할 수 있습니다. 증권사에서 약관을 변경하게 되는 경우가 있는데 영업점, 홈페이지, 에이치티에스 등에서 변경된 약관을 확인하실 수 있습니다. 불리하게 변경된 사항은 사전 통지가 되기 때문에 이메일 등을 받으시면 유의 깊게 살펴보셔야 합니다. 변경 사항에 동의할 수 없는 경우 계약 해지를 할 수 있지만 시행일 전 영업일까지 의사표시를 해주셔야 합니다. 고객은 자신의 주소, 전화번호, 대리인이 있는 경우 대리인의 성명, 주소 등 매매거래계좌 개설 신청서상의 내용에 변경사항이 있을 때는 즉시 그 내용을 증권사에 통지해야 합니다. 투자자의 계좌가 사기 이용 계좌로 사용될 경우 회사는 해당 계좌 명의인에 대해 계좌 개설 등 금융거래를 제한할 수 있습니다. 이러한 이유로 금융거래가 제한될 경우 회사는 지체 없이 해당 계좌 명의인에게 그 사실을 통지해야 합니다. 지난 시간에 이어 비실명 계좌에 대한 해지부터 시작해볼까요? 투자자는 반드시 실명으로 매매거래를 위탁하셔야 합니다. 실명이 아닐 경우 사전 통보 없이 매매 거래 계약이 해지되거나 거래 정지될 수 있습니다. 회사는 일중 매매거래, 즉 데이 트레이딩의 위험을 고객에게 알려야 합니다. 일중 매매거래란 같은 날 동일 종목을 매도 매수하여 이익을 얻는 거래인데요. 다음 네 가지 위험과 우려에 주의하셔야 합니다. 먼저 일중 매매는 단기간에 투자 원본을 모두 잃을 수도 있고 원본 초과 손실의 가능성도 있습니다. 그렇기에 투자 경험이 부족하거나 안전한 투자를 선호하는 투자자에게는 적합하지 않습니다. 둘째, 일중 매매 거래는 거래 기법, 전략 등이 나보다 뛰어난 전문가들과 경쟁해야 합니다. 셋째, 시장 상황 급변, 뉴스, 특이한 거래 행태 등으로 가격이 급변하는 경우 예측한 가격으로 매매할 수 없게 되어 큰 손실을 볼 수도 있습니다. 넷째, 잦은 매매 거래는 수수료와 증권거래세 등의 부담으로 손실이 커지거나 이익이 줄어들 수 있습니다. 투자자와 증권사는 자본시장과 금융투자업에 관한 법률, 같은 법, 시행령 및 시행규칙, 금융투자업 규정 및 같은 규정 시행세칙, 한국금융투자협회 업무규정, 한국거래소 업무규정 등을 준수해야 하며 이 약관에서 정하지 않은 사항은 위 관계법규 등에서 정하는 바에 따릅니다. 또한 관계법규 등에서 명시되지 않은 경우에는 일반적인 상관례에 따릅니다. 전자금융거래에 관한 사항은 전자금융거래 이용에 관한 기본 약관 및 전자금융거래 법령이 우선 적용됩니다.
투자자로서 도움이 필요하시다면 투자자는 증권사 홈페이지에서 민원 요청을 하거나 금융감독원, 한국금융투자협회 등의 분쟁 조정을 신청할 수 있습니다. 끝으로 이 약관에 의한 거래와 관련해서 소송이 필요한 경우 그 관할 법원은 민사소송법에서 정한 바에 따릅니다. 지금까지 투자자가 꼭 챙겨야 할 매매거래 계좌설정 약관에 대해 설명드렸습니다. 더 많은 투자 정보를 원하시는 분은 구독과 좋아요, 알림 신청 부탁드립니다.